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오늘의 퀴즈 이벤트, 게리 겐슬러가 증권이라 주장하며 수년간 소송을 이어온 코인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종목 이름이며 두 글자고 힌트로는 SEC와의 재판 판결이 곧 나올 종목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재고 소진 시까지 진행을 해드리고요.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그리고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 약간의 하락을 보여주면서 전반적으로 약세장이 시작되었는데요. 이 약세장은 5월달, 5월 월봉의 밑꼬리를 만들러 가는 과정으로 굉장히 자연스러운 부분이니까 실시간 대응 방법부터 이 하락 때 어떻게 매집해야 5월 말 6월에는 웃을 수 있는지 영상 뒤에 정리해놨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비트럼 1735원에서 1755원 매수 추천드린 매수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새 현물이 너무 수익률이 승률 100%여서 다들 선물 매매로 많이 하셨는데요. 93%, 66%, 104%, 52%, 49%, 108%, 50%, 54%, 48%, 46%, 103%, 52%, 138%, 68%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현재 장세는 비트코인이 전반적으로 길게 보면 우상향을 하고 있지만 알트코인들은 제자리에서 횡보를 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률에 비해서 알트코인이 상승하지 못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그 이유는 지금 당장 트렌드 그리고 호재가 없으면 유동성 부족으로 키 맞추기 또한 하지 못하고 있는 게 키포인트인데요. 다른 종목들이 다 상승했으니까 아직 오르지 않은 내가 들고 있는 종목도 상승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1주, 2주 기다리고 나면은 내 건 오르지 않고 조정이 와버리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계실 텐데요. 이런 부분에서는 앞서 보신 아비트럼처럼 확실한 자리에서 크게 단타로 수익을 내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5월 호재가 있는 알트코인들 미리 알고 그 종목들로 상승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상승이 왔을 때 수익 실현에서 빠져나오는 이런 전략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이런 전략을 사용하실 수 있게 5월에 있는 알트코인 호재들 4월 말부터 다 정리해드리고 항상 최신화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카톡방 꼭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5월의 이벤트 캘린더, 다시 영상 뒤에는 오늘의 종목 내용과 5월 알트코인 호재 캘린더까지 소개해드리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어제 괜찮은 상승을 보여줬던 헤데라인데요. 이 헤데라 기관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알트코인들은 보시는 것처럼 캘린더에 일정이 없으면 큰 상승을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현재 헤데라 5월에 특별한 일정은 없으나 다른 코인들 큰 행사에 이름을 올려서 함께 참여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로 18일 비트코인 2023에 헤데라도 함께합니다. 이 큰 행사 비트코인 2023 앞뒤로 일주일 기점으로 다시 한번 큰 상승 랠리를 시작할 텐데요. 큰 상승 랠리에 관한 정보 제가 카톡방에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실시간으로 공유 받으시고 상승할 수 있는 일정에 맞춰서 재차 상승하는 헤데라, 이 헤데라로 그때 추가 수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주에 계속해서 실적 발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실적 발표 중에 지금 잉여 현금이 부족한 대기업 스타벅스나 애플, 많은 기업들이 실적이 좋지 못하면 이번 주는 깊이 조정을 주고 다음 주부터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그릴 수 있으니 실적 발표도 계속해서 신경을 써줘야 하는데, 이 미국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어디서 확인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이 실적이 좋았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매일 나오는 실적들 관련해서 상승 혹은 하락에 조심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이 변동성 주의 멘트도 꼭 참고하셔서 이번 주 매매 성공적으로 이끌어 가시기 바랍니다. 또 헤데라 기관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종목별로 기관에서 리포트를 작성해 줍니다. 헤데라뿐만 아니더라도 에이브, 테조스, 폴리곤, 시아 이런 종목들 내가 갖고 있다면 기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 필요가 있겠죠. 우선 헤데라 관련 리포트 함께 보시면요. 헤데라는 델 테크놀로지를 28번째 회원으로 받았고 대기업과의 협업, 그리고 TVL이 전분기보다 52% 증가를 했고 주요 지표가 상승했다. 그리고 스마트 계약 서비스 코드의 버그가 악용되었을 때 보안 위반에 직면했다. 성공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취약점을 제거했다는 게 포인트죠. 그리고 거래 60억 건, TPS는 transaction만을 반영하며 합의 알고리즘에 생성된 내부 transaction은 포함되지 않는다. 자전거래는 포함하지 않는데 거래가 60억 건을 넘어섰다. 네트워크가 커가고 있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이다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간단하게 요약된 요약본이고요. 밑에 내려보시면 수많은 데이터들과 함께 전망이 나와 있으니까 직접 확인하시고 내가 갖고 있는 헤데라는 어떤 미래를 갖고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되어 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10%고요.
수령 완료 airdrop은 아비트럼 1차, 2차 그리고 블러 총 1,000만원 수익 공짜로 냈습니다. 들어간 시간 총 3개 airdrop해서 20분 정도 사용하셨고요. 들어간 금액은 없습니다. 현재 신청 중이지만 신청 완료 airdrop은 베이스와 ZK싱크 두 가지 굉장히 유망한 코인이 있고요. 레이어제로 세 번째로 유망한 프로젝트 가져왔습니다. airdrop 신청하기 예상 수익은 6,000불, 베이스와 ZK싱크까지 추가로 하신다면 2천만원이 넘는 airdrop을 예상 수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airdrop 신청하시려면 010-8459-8508번으로 airdrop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수령하지 않으면 누군가는 가져가서 수익을 낼 이 airdrop 꼭 신청하셔서 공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을 신청하시지 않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하는 방법을 몰라서가 제일 많습니다. 또 공짜로 준다는 게 의심스러워서 20분이라는 시간이 낭비될까봐 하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신규 발행 코인이 마케팅 비용으로 사용하는 것이니까 안 받으면 오히려 나만 손해보는 그런 구조입니다. 또 신청해보지 않아서 그냥 공짜로 준다는 말을 믿지 않고 그냥 매번 쳐 지나가서 하지 않는 대표적인 이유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airdrop은 안 받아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사람은 없을 정도로 한 번 받아보고 나서 공짜로 200만원, 300만원 이런 수익이 생겼을 때 안 받을 이유가 없다는 것을 그때 깨닫습니다. 여러분들도 깨닫고 꾸준히 airdrop 모아서 저와 함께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airdrop으로 수익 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료 airdrop만 신청하기, airdrop 수익금을 복리로 수익 내기, 유료 airdrop도 신청하고 수익 내기. 이 유료라는 것은 생태계에 기여를 하고 수수료, 그 생태계에서 내가 무언가를 했다라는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필요한 수수료를 납부하는 정도입니다. 세 가지 무료 airdrop만 신청해보고 싶으신 분들 숫자 1번 문자 전송해주시면 도와드리고 있고요. 수익금을 정보를 통해서 매매까지 더해서 복리로 수익 내기 숫자 2번 보내주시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시간 그리고 수수료까지 사용하면서 많은 airdrop을 참여하고 싶다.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010-8459-8508번으로 맞는 숫자 전송해주시면 해당하는 정보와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가이드라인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바이낸스 런치패드처럼 비상장 코인, 바이낸스에 바로 직상장하는 코인을 싸게 사는 세력들과 평단가가 동일하게 살 수 있는 이런 이벤트들, 그리고 무료로 이벤트 받는 자세한 내용 들어가서 수령하기 혹은 신청하기 버튼만 누르면 다 받을 수 있는데요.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